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뉴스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서 인지하고 계셔야 할 사안에 있어 먼저 말씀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준비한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안은 다름 아닌 김태우 수사관과 신재민 사무관에 대한 얘기인데, 이 두 명에 관한 뉴스가 언론에서 사라졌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언론의 중심에 서 있던 이 두 명에 관한 뉴스는 이번 주 들어서는 아예 찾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어제 각 방송사의 저녁 메인 뉴스만 보더라도 이러한 현상은 두드러집니다. 엠비씨는 아예 이 소식을 다루지 않았고, 케이비에스는 김태우 수사관의 폭로로 촉발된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태 압박, 누구 말이 맞나라는 제목의 뉴스 한 건만 보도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또한 이와 관련한 뉴스가 아예 없었습니다. 보도 전문 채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보도 전문 채널인 와이티엔은 저녁 메인 뉴스에서 이와 관련한 뉴스를 찾아볼 수가 없었고, 연합뉴스는 검찰 구일 김태우 소환, 팔일 한국당 고발인 조사라는 소식만 짤막하게 다루었습니다. 종편에서는 티비조선이 신재민 비하, 손혜원 언론의 예의 갖춰라, 야당 적반하장이라는 기사와 공익제보 모임 신재민 고발 정부 규탄, 문정권 공약 지켜야 라는 제목의 기사, 그리고 김태우 수사관이 폭로한 내용 중 하나인 청와대 민정, 해경 포상 맞고 간부 휴대폰 조사 월권 논란이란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그나마 좀 관심을 보였었고, 채널에이 또한 해경 찾아가 군기 잡기 검찰 청와대 월권 아니다라는 제목의 기사와 용기의 박수를 보낸다, 일부 청년들 신재민 응원, 그리고 하루 만에 공익제보자 아니다, 판별 뒤집은 참여연대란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에, 그리고 제이티비씨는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들어서 급격히 김태우 수사관과 신재민 사무관이 뉴스에 노출되는 빈도가 낮아지고 있는데, 이번 주 중반과 주 후반에는 청와대 인사 개편 그리고 문재인의 신년 기자회견이 이슈를 선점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질 것 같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지난 주말을 최정점으로 우파 진영에서 손혜원의 막말이 민주당의 자살골이라며 신나게 비판을 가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신혜원 막말건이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는 블랙홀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원래 손혜원의 지난 과거를 돌이켜보면 충분히 그럴 만한 개연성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지만, 다른 한편에서 보면 친문 핵심이자 김정숙의 절친으로 알려진 손혜원이 전면에 나서 돌을 맞으면서 이슈를 분산시키는 역할을 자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어쨌든 저쪽 진영에서는 내부 고발자라며 국회의원도 몇 명 만들어줬는데 우리 진영에서 이번 사태와 관련해 잘못된 선례를 남긴다면 그 누가 무엇을 믿고 양심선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꼭 이것을 진영 논리, 진영 싸움으로 가져가고 싶지는 않지만 이미 그렇게 돼버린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 가지 생각들로 심경이 복잡할 김태우 수사관과 신재민 사무관에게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준비한 뉴스를 시작합니다. 아무리 문재인 정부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고 있다고는 하지만 정말 해외 토픽감으로 소개돼도 손색이 없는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청와대 인사수석실의 서른네 살 정무행정관이 작년 구월 육군 참모총장을 커피숍으로 불러내 군 인사 문제를 논의했다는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중에 이 뉴스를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뉴스가 나오게 된 경위를 먼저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 뉴스는 지금으로부터 사흘 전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 좌파 방송이 단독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게 있습니다. 당시 케이비에스의 첫 보도에는 인사수석실 정무행정관이 차를 타고 가다가 잠시 담배를 피우기 위해 길가에 주차를 했고 실수로 그 자리에 자료가 담긴 가방을 두고 왔다라는 담당 행정관의 진술을 전하면서 청와대 기강 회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면서 잃어버린 자료는 장성 후보자들의 인적사항과 세간의 평가까지 담긴 내밀한 내용들로 이 급 군사기밀에 준해 취급되고 당연히 청와대 밖으로 가지고 나올 수 없는 자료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비에스는 정 행정관은 자료를 밖으로 가지고 나온 건 청와대 안보실 군 고위 관계자들과 외부 회의를 하기 위해서였다고 진술했다는 내용을 보도했는데, 여기서 회의 참석자들의 인터뷰를 전하면서 토요일 낮에 만나서 차 한잔을 했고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만난 사람이 누구였는지 어디서 만났는지는 보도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가 나온 지 삼 일이 지난 지난 육 일 케이비에스는 또 단독 보도라며 군장성 인사자료 분실행정관 참모총장 만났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하게 되고 이때부터 언론의 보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사항이 생기는데, 첫 단독 보도에서 회의 참석자들의 인터뷰까지 땄던 케이비에스가 정무행정관이 누구를 만났는지 정말 그때는 몰랐을까? 그 사실을 뒤늦게 알고 삼 일이 지나서야 참모총장을 만났다고 보도했던 것일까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생히 기억하실 테지만 지난 탄핵정국 제이티비씨가 태블릿 피씨 특종을 터뜨렸을 때 보면 청와대가 해명할 틈도 주지 않은 채 연속으로 연일 터뜨려 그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그게 언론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는 삼 일이라는 인터벌을 두었고 청와대는 그 사이에 시간을 벌고 김의겸이 나서며 해명을 내놓게 됩니다. 만약 케이비에스가 첫 단독 보도에서 참모총장을 커피숍에서 만났다라는 사실을 알고도 당일 보도하지 않았다면 케이비에스가 청와대를 때리긴 때렸는데 뒤질 만큼 세게 때리지는 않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다시 말해 보도의 속도와 강도를 청와대와 상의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기사를 단독 보도한 케이비에스 정세배 유호윤 기자, 제 말이 틀립니까? 다시 사건의 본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청와대 인사수석실의 서른네 살 정모 행정관이 작년 구월 육군참모총장을 영해로 불러내 군인사 문제를 논의했다는 이번 사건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슨 코미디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구심이 드는 내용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선 논란이 되고 있는 서른네 살 정행정관은 현 정부 출범 불과 두 달 전에 변호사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호사가 된 지 두 달여 만에 무슨 자격으로 청와대 행정관이 됐나를 밝혀야만 합니다. 나이로 볼 때 사회 경험도 거의 없었을 것으로 보이고 아무리 권력을 사유화하고 자기 편끼리 공직을 나눠 먹는다고 해도 국민적 상식에 부합되지가 않습니다. 또한 이 새파란 행정관이 다른 사람도 아닌 육군 참모총장을 휴일에 불러냈고 육참총장이 쫄래쫄래 달려 나왔다는 것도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장성 진급 인사를 논의했다는데 이 행정관이 군에 대해 얼마나 안다고 참모총장과 인사를 논의할 수 있겠습니까? 육참총장은 인사 등 군에 대한 막대한 권력을 갖고 오십만 병력을 지휘하는 육군의 수장입니다. 그런 사람이 청와대 행정관이 부른다고 나온 것도 문제지만 육군 참모총장이 그 자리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밝혀내야만 합니다. 이것을 군과 당사자인 육군 참모총장이 밝히지 않는다면 육군 참모총장은 오십만 부하들을 얼굴 들고 쳐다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둘이 만난 이 자리엔 청와대 안보실의 육군 대령도 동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령은 준장심사 대상이었습니다. 이 대목에서는 정 행정관이 겸사겸사 이 대령의 승진운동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이 대령은 석 달 뒤인 그해 십이월 준장으로 진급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사안을 짚어보겠습니다. 정 행정관은 이 어처구니 없는 만남이 끝난 뒤에 청와대로 돌아올 때 장성 후보자에 대한 인적사항 자료를 분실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가 밝힌 분실 과정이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차를 길에 대놓고 담배를 피웠다는데 그때 길가에 가방을 두고 왔다는 것입니다.
담배 피시는 분들 길가에 차를 잠깐 받쳐놓고 담배를 피실 때 차에 있는 서류 가방 등의 가방류를 차에서 가지고 나와서 담배를 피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이날 벌어진 일을 들은 사람은 누구든지 이게 정말 실화냐라고 물을 겁니다. 더군다나 그 가방엔 청와대 직원 신분증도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누가 발견했다면 신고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장성 후보자 인적사항 자료는 깜깜 무소식입니다. 이는 차량과 길가에 씨씨티비가 있었는지 여부를 먼저 철저히 조사해봐야 할 사안인 듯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건에 대한 청와대 해명은 더 기가 막힙니다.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은 분실 자료는 청, 정 행정관이 개인적으로 만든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행정관도 대통령 비서인 만큼 육군 참모총장을 못 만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앞서 민간인 사찰 의혹을 제기한 김태우 특감 발언에 대해서는 육급 주사 따위라는 취지로 비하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행정관도 대통령의 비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문재인은 내가 할 말 있으니까 우리 집 카페로 와라. 국민께서 부르시니까 바로 달려와라라는 댓글을 올렸는데 다른 네티즌들로부터 공감을 많이 이끌어내면서 순공감 순위 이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이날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의 말 같지도 않은 해명에 군 내에서 반발하는 분위기들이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익명을 요구한 군 당국자는 중앙일보와 인터뷰에서 육해 공군을 가릴 것 없이 단톡방에 많은 글이 올라왔다. 대부분 김 대변인을 비판하는 내용이라며 위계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군의 특성을 무시하거나 군을 얕보는 발언이라는 의견이 많았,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군 관계자는 김 대변인의 논리대로라면 대통령의 통수권을 따르는 영관급 장고, 장교는 대통령의 철학과 지침에 대해 안보실장을 얼마든지 청와대 근처 카페로 불러 얘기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되묻기도 했습니다. 전라남도 장성 출신 광주 제일고를 나온 육사 삼십구 기 김용우 육군 참모총장님, 명예를 먹고 사는 군 세계에서 당신은 이미 오십만 육군의 명예를 실추시켰습니다. 그런 당신에게 국민은 우리나라의 국방과 안보를 절대 맡길 수가 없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날의 진실을 밝혀 명예를 회복하던지 옷을 벗던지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똥, 별.